얼음을 제가 이렇게 짐이 많아가지고 꽉꽉 얼음찜질하고 있어요.
여기, 여기.
아, 새벽같이 해루질하러 왔는데 어, 예, 잠이 확 깨네요. 차가워서. 오늘은 안면도 왔어요. 사람들이랑. 와, 너무 아름답죠?
원산도 언니, 안면도 아니고 원산도야.
어? 원산도래요. <laughs> 안면도 옆인 것 같습니다. 뭐 여기 해변만 보면 원산도인지 안면도인지 모르겠지만 여기서 저희가 산수장 콘도식 민박을 잡고 있는데 우리가 오자마자 해루질을 좀 했어요. 제가 해삼이랑 그 무슨 개도로치? 뭐 이런 거 잡았어요. 근데 잡느라고 바쁘고 그 이 핸드폰이 빠질까봐 못 찍었는데 이따가 본격적으로 또 야간 해루질 할 건데 그때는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참 한가롭게 좋아요. 여기가 어, 잘 알려지지 않은 섬이어가지고 어, 진짜 필리핀 못지않게 아름다워요. 우리나라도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많다고. 정말 옛날부터 제가 정글의 법칙 찍고 싶었는데 지금 딱 정글의 법칙 찍는 기분이에요. 지금 역시 전 낚시꾼답게 여기 펜션 사장님한테 예, 대여를 해가지고 이렇게 낚싯대를 낚시를 하고 있어요. 맥주 한 잔과 콜 예쁘죠? 어, 물론 여기 온 회원, 회원분 중에 이제 낚싯대 있으신 분이 많은데 제가 옛날에 한번 비싼 거를 고장내 먹어가지고 <laughs> 그래서 이렇게 음, 너무 좋죠? 음. 아주 한가롭고 좋아요. 음, 주말은 야외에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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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성돔 잡힌다고 그러는데 제가 잡히면 다시 촬영하겠습니다. 몰두하고 제가 열 마리를 잡, 잡아오겠다 했더니 친구가 손모가지 걸 거냐고. <laughs> 무서워요. 그냥 한 마리라도 잡았으면 좋겠네요. 손맛, 손맛. 건배! 옆에 감성돔이 잡혔어요. <laughs> 저도 가능성이 있을 것 같아요. 좀 작긴 한데. 와, 신기, 신기. 거의 뭐 재난영화, 재난 수준이 여기다 텐트를 쳤는데 어, 신나네요. 재밌고 그래서 낚시를 실컷 하고 있어요. 이렇게 물이 여기까지 다 차버렸어요. 대박. 저는 도리마라고 감성돔을 잡았는데 배터리가 나가지고. 오, 정말 멋있죠? 여기. 음. 대박이에요. 내 신발. 여기 미니 도마뱀 있어요. 예. 여기가 미니 도마뱀이에요. <laughs> 신기하죠? 귀엽다. 귀여워.
아까도 보리멸 하나 잡았었는데 배터리가 없어서 못했거든요. 근데 잡았는데 역시 여기 충청도 분이 그런데 여기 충청도 해변의 물고기는 작으니까 그 바늘을 꼬리를 그 갯지렁이를 늘어뜨리지 말라고. 뭐 제가 여기다가 오징어 내장을 잔뜩 뿌렸거든요. 바로 입질이 막 무섭게 오더니 그 너무 꼬리를 길게 안 거, 안기니까 그 갯지렁이도 건지고 너무 좋네요. 그래서 물고기가 입이 작으니까 길게 늘어뜨리는 건 좋은 생각이 아니었어요. 아, 이제 방법을 알아서 많이 잡을 것 같아요. 보세요. 제가 몇 마리나 잘 맞는지. 이 무려 일곱 마리나. 제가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보리멸이고 이거 어, 옛날에 부산 사장님이 정말 좋아해가지고 도미랑 바꿔달, 바꿔준다고 맛이 좋은 회인데요. 많이 잡아가지고 어, 회를 떴으면 좋겠는데 너무 추워요. 아유, 추워요. 아우, 너무 아름답죠. 그렇죠. 물고기는 잘 잡히는데 <laughs> 추워가지고 어, 더 잡고 싶지만 일단 들어가서 뭐도 좀 간단히 요기하고. 어. 아, 진짜 막 한국이 참 아름다운 것 같아요. 굳이 뭐 외국까지 갈 필요가 없이. 어, 일곱 마리 잡았어요, 보리멸. 저는 오늘 보리멸만 잡혔는데 참 사람들이 보리멸 맛을 참. 아, 진짜 너무 아름다워. 어, 정말 아름다워. 아, 진짜 이 아름다운 곳에 있다라는 게 너무 행복하네요. 있어요. 어.
그러면 그거 다 받으시면 저희 이거 와인 한 잔 드리고 너무 맛있어요.
아, 진짜요? 알겠습니다.
깜짝 놀랐어요.
어, 사, 가져오신 거예요?
소비뇽 블랑이잖아. 근데 이 오크에이지가 너무 맛있어.
어.
그래서 샤도네를 착각할 수도 있긴 하지만 얘는 소비뇽 블랑.
또? 또?